예, 선배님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네, 감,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예, 충북 영상자서전반 최종수입니다.
예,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예. 근데 선배님 어느 동에 살고 계십니까?
석교동.
석교동.
네.
예. 이름은요?
이름이요?
예.
어, 우월례.
우월예 씨. 예.
네.
연세는 어떻게 됩니까?
아, 많아요. 나에게 많은데, 저기, 저 사공년생이거든요.
예. 사구년생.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래도 이, 일하는 재미로 자부심 갖고 저 누구보다 건강한 사람이에요.
예, 예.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젊어 보이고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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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이런 자리 마련해서 일도 해주게 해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아이고, 예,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해요.
그, 여기 오시니까 즐겁지요?
예, 즐겁고 더 젊어지는 것 같고 아주 일하는 데 이제 활력소가 있어가지고 재미가 있어요.
예, 시간도 잘 가고, 예, 예, 예.
엄청 재미.
그래서 그, 저, 남한 노인들 지역다고 뭔가 일자리를 이래 할까 싶어서 이렇게 뭐 신경 쓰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그래, 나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하고 이렇게 하세요.
예, 예, 뭐 집에 있는 것보다 아침에 나온다는 기분으로 다 나와가지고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좀 저는 나이에 비해서 좀 건강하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래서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 혹시나 부모님이나 자식들이나, 예, 이때가 오는 그 동안에 아주 있어서 즐거웠던 것, 일이 있으면 한번 이야기하세요.
네. 예, 뭐 <clears throat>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많은데 그래도 이제 애들이 다 이제 밥 먹고 사니까 그저 어제도 뭐 어버이날이라고 전화 서로 해주고 그래서 그냥 남편도 같이 있고 하니까 즐겁고 일하는 재미도 즐겁고 너무너무 재밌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게 자신감 보람 아닙니까?
그래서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 선생님 자녀는 몇 분이나 됩니까?
아들 둘, 딸 둘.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전부 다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시죠?
예, 아들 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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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야들아, 내 여기 나와서 이래 노니까 재밌다 하면서 한 말씀 해놓으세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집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들도 일자리를 마련해 줘서 지사님도 감사하고 그저 우리 이렇게 해- 마련해 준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서 열심히 일하고 건강하게 잘할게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 이제 하다 보니까네 즐거운 일만 있는 게 아니고 좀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까?
특별하게 어렵다는 일은 생각 안 해봤어요.
예, 예.
뭐든지 그냥 즐거움으로 갖고 하지 어렵다는 일은 하나도 생각을 안 해봤어요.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얼굴에도 확 피고 좋습니다.
네.
<laughs> 예. 앞으로도 이런 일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지요.
네.
예, 예. 그, 저, 후배들 만약에 여기에 들어오고 싶다 하고 이러면은 그게 이래 동의해 줄 수 있습니까?
네. 네.
그렇게 해주면 서로가 좋겠습니다.
네. 네.
좋겠고, 그, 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모든 걸 잘해가 나오시고 이랬는데, 나인데,
네.
야, 남은 여생 어떻게 하고 싶다 하는 이야기를 한 말씀 하세요.
글쎄, 남의 인생 뭐 젊어서는 이제 고생하고 이제 살았지만은 지금은 이제 편하게 저 살 나이니까 저, 저 자손들도 건강하고 하는 일에 자손들도 그냥 아주 열심히 하고 그냥 뭐 이제 남편과 같이 건강하고 이제 즐거운 여생을 보내고 싶어요.
예. 네. 예.
뭐 저 양로원에만 안 가고, 아, 예, <laughs> 양로원 안 가고 그냥 이런 즐거움으로 일하고 그냥 삶을 그냥 행복할 것 같아요.
아이고, 예. 아이고, 예. 예. 예, 예.
그냥 그래서 첫째는 건강이죠.
그렇게. 예, 예.
네, 건, 건강해야지 뭐.
건강하셔야 되고, 예.
건강해야 이렇게 일도 하고 또 나와서 이런 어, 얘기도 나누고 얼마나 좋아요, 건강.
예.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아픈 데 없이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살아요.
예.
예.
그 얼굴에 그래 보입니다. 예, 예. 그 어쨌든 건강하게 쭉 하면 되고, 예.
예. 예.
그 내가 어릴 적에, 에, 태어나서 내가 뭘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는 그런 꿈이 있었는데 누구라도 그지? 그런 꿈을 잘 이뤘습니까?
글쎄 뭐
<laughs>
젊어서는 고생하고 살아서 이게 아무 생각도 없이 살았는데 지금은 그냥 편하게 건강하게 그냥 행복하게 산다는 그거, 그거를 위주로 하고 살아요.
예. 예.
제일 저 건강 먼저 지키고 그냥 뭐 그냥 이렇게 그냥 편하게 편하게 살으니까 편하게 살다가 건강하게 살다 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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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거지요. 딴 건 아무것도 없어. 없어.
예, 좋으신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바쁜데도 불구하시고 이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촬영했는 거는 충청북도 유튜브에 업로드해가지고 올려놔도 보관을 해도 되겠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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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건강하시고 편안하세요. 예, 모든 한이 다 잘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